지난 이천십팔 년 기준 세계 육 위의 관광대국 터키. 동양과 서양의 문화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터키는 관광 수입을 바탕으로 도로, 철도, 다리 등 사회 기반 시설 건설에 박차를 가하면서 삼 년 뒤 다가올 건국 백 주년을 맞이하려 준비 중입니다. 지난 십이월 영상에서도 터키에서 현재 짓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가 대한민국의 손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바로 지난주 다시 한번 우리 귀를 의심할 만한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터키에서 날아왔습니다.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이 지나는 터키 남동부, 세계사 시간에나 들어봤을 이 두 개의 강 유역은 인류의 사 대 문명 발생지 중 하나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시작된 곳입니다. 이 중 하산케이프란 지역은 이때부터 시작된 만 이천 년의 인류 문화 유산이 잠들어 있는 그야말로 고대 인류 역사, 중세 및 근현대 유럽 중동 역사의 종합박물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터키는 지금 경제 성장에 굉장히 목말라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 와서야 처음 일 인당 지디피 일만 달러를 돌파한 터키는 이후 십 년이 지나도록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반시설도 턱없이 모자란 터키. 결국 터키 정부는 터키 남동부 끝자락 일리수 지역에 티그리스강을 막고 댐을 지어서 수자원과 전력을 확보해 낙후된 터키 남동부 지역을 살리기로 맘먹습니다. 그런데 댐을 지으면 강물이 고여 호수가 되는 수몰 지역이 생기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처음 댐 건설 계획이 등장하고도 이십사 년이 지난 이천육 년에서야 겨우 착공이 시작된 이유는 댐 건설로 인해 물이 차오르면서 터키의 밥줄이자 돈으로 살 수 없는 인류의 문화 유산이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던 터키 정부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준 나라, 바로 형제의 나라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국내 한 물류회사가 물에 잠기는 하산케이프 지역에 있는 유적지를 통째로 뽑아서 옮겨주게 된 건데요. 최소 수백 년 된 건물을 해체해서 옮겼다가는 다시는 복구가 안 될 수 있는 고대 유적. 그래서 터키 정부는 이 유적들을 그대로 들어올려서 물이 차올라도 잠기지 않는 지역으로 옮겨놓기로 맘먹은 겁니다. 옮겨진 유적들의 전체 무게는 만 이천육십삼 톤, 옮긴 거리는 사 점 칠 킬로미터인데 성인 남성이 딱 한 시간 걸어가면 닿는 짧은 길이지만 스물세 개 유적을 모두 옮기는데 삼 년이 걸렸다는 걸 생각하면 얼마나 숨막히고 중요한 작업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계산해보니 한 시간에 약 사 미터씩 옮긴 셈이네요. 덕분에 터키는 사십 년 숙원 사업인 일리수댐 건설을 성공적으로 추진하면서 유적지가 물에 잠긴다는 이유로 댐 건설을 반대했던 유네스코 등 국제 여론의 시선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서 얘기가 나온 한국의 물류기업 씨제이 대한통운은 무려 일 년 이 개월이 걸렸던 사십육만 톤 방글라데시 석재 운송 프로젝트에 이어 초중량물 운송 분야 세계 최고의 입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됐습니다. 기술로 다른 나라를 압도할 수 있다면 세계의 바다도 우리의 바다가 되고 전 세계 모든 육지도 우리의 경제 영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면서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